아우.
자, 여러분들 우리 민혁이에게 격려의 박수를. 잘했어, 잘했어.
아, 진짜 와, 다들 준비를 되게 열심히 한 것 같아요. 성재부터 시작을 했죠, 솔로 무대를.
아, 연습할 때도 이렇게 픽살이 안 나던 몸이 대형 픽살이 나요.
원래 항상 무대에서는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한 곳에서
아, 우리 음이탈 장인.
음이탈 전문가, 음이탈 전문가.
자, 음이탈이라는 거는 내가 예상할 수 없는 곳에서
음이탈 장인. 네.
예.
나기 때문에 이탈이야.
그리고 형, 그리고 이제 음이탈이 나고 나서 어떤 표정을 지어야 되는지 보여주세요.
나쁜 상상을 하게 해.
아, 네.
아이 뭐 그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.
그럼요.
아, 근데 성재
길을 잘못 갔어요.
<laughs>
노래가 어떤 노래였죠?
아, 저 오래된 노래.
오래된 노래요.
예.
어떤 노래?
얼마나 오래됐죠?
얼마나 오래된 노래?
너무 오래된 노래요.
아, 구체적인 시간은 기억이 안 나십니까?
얼마나 오래됐어요?
아마 자정 12시가 아니었을까요? 오래된 노래가 그 제목인데.
네네.
아, 의미가 있네요.
성재가 되게 오래된 걸 좋아하는 것 같아.
응.
그 전에 이제 김동준 선배
그래서 제가 형을 좋아하나 봐요. 아.
뭐지? 뭐지 이 식품은?
예, 아, 성재 노래도 좋았고 또 창섭이 형 솔로곡.
훅 들어오네. 네. 네네. 네. 아, 오늘 또 거의 한국 아니 첫 라이브.
이제 첫 라이브잖아요. 무대에서 하는 거예요.
그러니까 네, 생 무대 라이브는 첫 라이브였어요.
네.
네, 생 무대 첫 라이브. 생 그 있죠, 날생.
창섭이 형이
날생.
항상 무대하고 나면 저를 찾거든요.
네네. 네네.
내가 언제 너를 찾았어?
아, 네, 막 자꾸 찾아요. 막 엄청 떨더라고요. 손을 막 벌벌 떨면서 야, 이것 봐. 와, 진짜 나 진짜 열심히 했다고.
아니 근데 진짜로 저 올라가 있는데 둥당땅 하는데 갑자기 심장이 벌렁벌렁거리는 거야.
손에 땀이 막.
벌렁벌렁 뭐.
벌렁벌렁거려가지고 손이 막 부들부들 떨리는데 막 노래는 높아 죽겠고 스탠드 마이크 올려놓자니 내가 허리를 숙여야 될 것 같아서 마이크 빼서 허리 숙이다가 이것도 안 예쁜 것 같아서 마이크 꼽아가지고 또 부르다가 그래도
네.
아,
손이 떨려가지고 두 손을 다 잡다가 나왔는데 손이 이러고 있더라고.
네네. 아, 잘했어. 예, 기특해. 아유, 아유, 기특해.
형 칭찬해요?
아, 칭찬해.
네.
그랬구나.
고마워.
자, 그리고 맞아, 민혁이 어떤 노래였죠?
아, 어떤 노래였죠?
아니, 일단 너무 창피하네요.
<laughs> 괜찮아.
네, 아.
예.
뭐 근데 전 네, 전 래퍼니까.
이 정도는 뭐 이제는 뭐 괜찮지 않아요?
아니, 잘했어요.
네.
이 노래가 원래 노래 어려운 노래인데 잘했어요.
그러니까 이거는 뭐 보컬 완전
진짜 어려운 노래.
아니 그 앞에 고음을 너무 길게 끌어가지고 생각보다 원래 그 전에 끊고 호흡을 쉬어야 되는데 내가 꽂혀가지고 혼자 너무 길게 끈 거야.
보컬리스트들이 부른 거야. 아, 그 앞에는 잘했어. 네.
그래놓고 바로 갑자기 바로 가야 돼가지고 쉴 시간이 없었어요.
필이 왔어.
형 아까 내가 말했지. 음이탈이라는 거는 예상하지 못했을 때 이탈하는 게 음이탈인 거예요.
네.
예.
아, 음이탈 장애.
아무도 생각하지 못했을 때.
근데 어떤 노래였죠?
이 노래는 이제 어떤 그리움이라는 노래였고요.
아, 어떤 그리움.
그게 어떤 그리움이죠?
네.
정확히는 잘 모르겠는데 어떤 그리움이에요.
네네.
예.
구체적인 뭐 상황 자체는 기억이 안 나시죠?
그런 뭐랄까 약간 뭐 사랑에 대한 이야기인데 뭔가.
우리 되게 구체적인 그룹이네. 네.
아, 사랑에 대한.
네.
어떤 이유로 선곡을 했는지 좀 궁금을 한데, 왜냐면 형은
네.
원래 예.
래퍼인데 노래를 했으니까 또.
맞아, 맞아. 오늘 또 특별하게.
아 이게 원래 지난번 너의 멜로디가 되어줄게 콘서트 때 부르려고 했다가 그때 제가 목 상태가 봄날의 기억 때 계속 맛이 가 있었잖아요.
네. 그래서, 아.
<laughs> 그래서 그때 못 불렀던 거를 이번에 들려드리고 싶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민혁 오빠는 노래 안 불러요, 뭐 민혁아 너 노래 안 불러 막 이렇게 해가지고
네. 아. 야.
어떻게 보면 팬분들이 이렇게 보내주신 성원에 뭔가 답을 한
그쵸.
아, 역시 팬사랑 장인 이민혁 씨.
그런 네.
저도 왜 불렀는지 좀 물어봐 주세요.
네네. 너는 그냥 너가 좋아해서 불렀을 것 같아요.
성재는
왜 불렀어? 왜 불렀어?
아니에요, 멜로디들이 원해서 부른 거예요, 그죠?
네.
저도 왜 불렀는지 이유 물어보시면 안 돼요?
형은 솔로를 냈잖아요.
형은 그 CU에서 아, 미안해.
아, 형은 왜 선곡을 했나요, 그럼? 본인 솔로곡이었는데 굳이 본인 솔로곡을 선택한 이유가 있나요?
저도 멜로디가 저는 멜로디 여러분들이 원해서 선곡을 아니지, 원할 것 같아서.
아, 그래, 맞아요.
아니 근데
멜로디 분들 원하셨죠? 창섭이 형 솔로곡 라이브로 보는 거.
생라이브, 생라이브.
진짜로 제가
생라이브.
날생 라이브.
날생 라이브. 아, 예, 여기까지 들어봤고.
예, 제가 근데 진짜로 와 심장 튀어나오는 줄 알았어요.
예.
근데 지금도 떠는 것 같아, 약간. 괜찮아?
근데 아 이게 얼굴이 하얘요.
진정됐어? 응.
이게 진짜로 제가 이게 심장이 입 밖으로 튀어나올 것 같아가지고
<laughs> 입 밖으로 너를 기도했어.
와 이게 또 하면서 제가 BTOB 보컬들의 대단함을 제가 또 한 번 느꼈습니다.
네. 네네.
아 이게 공식 석상에서 노래를 부른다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닌데 예, 공식 석상 저는 처음이에요, 처음.
아, 천만의 말씀입니다. 네. 그러게, 진짜 이런 자리에서 노래하는 것도 민혁이도 오랜만이에요. 아, 처음이에요?
네, 한국에서 노래를 이렇게 공식적으로 불렀던 게 처음이라서
아, 그럼 얼마나 떨렸겠습니까? 네.
그렇죠.
떨려 죽으죠.
아, 저도 노래를 불러서 아는데
예.
<laughs> 네, 언젠가 일훈이도 완곡으로 한번
많이 많이 떨린다는 거 사실이에요. 예. 네, 저도
요즘 연습하고 있는 거 한번 들려줘요.
핑이하고.
네. 뭐였지? So baby, let's just turn down the lights and close the door. Ooh, I love the dress, but you won't need it anymore.
아, 음이탈이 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혼자 감정이 너무 이제 많이 이제 끌어올라지면은 자기도 모르게 음이탈이 날 때가 있어요.
제가 맞습니다. 네.
맞아요. 근데 뭐 음이탈 얘기는 이제 그만하고.
네.
네.
자, 아무튼 너무 솔로곡 다들 수고하셨고 아주, 아주 잘했고요.
네.
자, 다음 코너.
네.